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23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 폐회중 제2차 의회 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2024년도 상반기 정기인사에 따라
지 어느새 중반을 향해 가고 의정활 지난 1월 22일자로 의회 사무차장으로 임명되어 네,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쉼없이 추진하고 계시는 네, 백혜선 교육전문 특화형 지방의회 직원과정 입법 지원 담당관 김석 없도록 꼼꼼히 살피면서 다양한 지원 더 많은 기회, 더불어 행복한 제주라는 슬로건 아래 도민이 대의기관으로서 의원님들의 정책에 대한 심의, 의결, 입법, 대의기관으로 <clears throat> 집행부 감시 기능 수행 등이 열린 의정활동을 전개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다양한 지원 방법을 고민하고 일 추진하는 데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미 문화관광체육전문위원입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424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임시회 의사일정안 협의요건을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 없으십니까? 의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2월 29일까지 11일간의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